많은 분들이 그 번쩍이는 엘이디 달린 그래픽카드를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바로 그 화려함 뒤에 숨겨진 아주 복잡하고 또 정교한 세계죠. 그래픽카드의 PCB, 그러니까 인쇄회로 기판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희 앞에는 지금 지성아빠의 컴퓨터 수리 정보라는 블로그 글이 하나 놓여 있어요. 이게 IT 지식이 좀 부족하신 분들도 아, 그래픽카드가 대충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하고 속을 좀 들여다볼 수 있게 아주 친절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네, 마치 그 빼곡한 도시도로망처럼 이 PCB 위에서 수많은 전자 부품들이 어떻게 전기를 주고받고 또 신호를 전달하는지 그 비밀 지도를 오늘 저희와 함께 해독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출발하죠. 네, 그럼 블로그 글 순서대로 한번 따라가 볼게요. 가장 먼저 피씨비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부터 던지네요. 역시 여기서부터 시작해야겠죠?
맞습니다. PCB, Printed Circuit Board, 우리말로는 인쇄회로 기판이죠. 이름 그대로예요. 전자부품들을 서로 연결해주는 회로가 말 그대로 인쇄된 판입니다. 이게 없으면 뭐 부품들이 그냥 따로 노는 거죠.
아, 그냥 판이 아니군요. 연결 통로 역할.
그렇죠. 그래픽카드뿐만 아니라 사실 여러분 쓰시는 스마트폰
어, 블로그에서 리페어라는 개념을 잠깐 소개하고 넘어가네요. 리페어란 이렇게 소제목이 붙어 있어요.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아, 리페어. 네. 말 그대로 수리를 뜻하는 건데요. 특히 이런 PCB 기판 위에서 고장난 특정 부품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까맣게 타버린 저항이라든지 아니면 배가 이렇게 볼록하게 부풀어 오른 콘덴서 같은 거요. 그런 걸 딱 찾아내서 교체하는 작업을 말해요.
아, 부품 단위로 고치는 거군요.
네. 기존 부품을 뭐 열풍기 같은 장비로 조심스럽게 떼어내고 그걸 desoldering이라고 하고요. 아주 작을 새 부품을 다시 정교하게 납땜하는 soldering하는 과정이죠. 이게 블로그에서도 언급하듯이 상당한 기술하고 또 장비가 필요해요.
네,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인 PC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고장 나면 사실 수리 비용이 새 거 사는 비용이랑 비슷하거나 뭐 더 비쌀 수도 있어서 그냥 교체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근데 이제 아주 비싼 산업용 장비에 들어가는 보드라든지 아니면 오늘 우리가 다루는 이런 고성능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리페어를 통해서 수리해서 쓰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런 전문적인 수리 영역이 따로 있는 거네요. 자, 그럼 다시 그래픽카드의 작동 원리로 돌아와서요. 이 복잡해 보이는 피씨비는 도대체 어떻게 전기를 공급하는 걸까요? 블로그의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 보죠. 그래픽카드는 메인보드의 슬롯에 장착됩니다. 이렇게 시작하네요.
네, 그게 가장 기본적인 전원 공급 방식입니다. 컴퓨터 메인보드 보면 길쭉한 슬롯들이 여러 개 있잖아요.
네네, 있죠.
그중에서 그래픽카드 전용 슬롯, 보통 PCIe 엑스 십육 슬롯이라고 부르는데 거기에 그래픽카드를 딱 꽂으면 됩니다.
이때 그래픽카드 아래쪽에 보면 금색으로 된 여러 개 접촉 단자 부분이 있거든요. 블로그에서는 이걸 금색 띠 부분 또는 영어로 fingerprint라고도 표현했는데 바로 이 부분을 통해서 메인보드로부터 십이 볼트 DC 전원이 그래픽카드로 공급되는 거예요.
아, 슬롯에 꽂기만 해도 십이 볼트가 들어가는군요. 근데 요즘 게임용 그래픽카드 보면 크기도 엄청 크고 옆에 따로 이렇게 전원 케이블 연결하는 구멍이 있던데요. 슬롯에서 받는 전원만으로는 좀 부족한 건가요?
아, 정확히 보셨어요. 네. 기본적인 뭐 문서 작업이나 간단한 그래픽 작업만 하는 저전력 카드라면 그 슬롯 전원만으로도 충분해요. 근데 이제 고사양 게임 돌리거나 아니면 뭐 영상 편집 같은 전문 작업을 위한 고성능 그래픽 카드는 훨씬 더 많은 전력을 필요로 하거든요.
아하.
그래서 컴퓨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파워 서플라이 있죠. 거기서 나오는 별도의 전원 케이블을 직접 연결해줘야 합니다. 보통 육 핀 아니면 팔 핀, 뭐 가끔 육 플러스 이 핀 형태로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런 모양의 보조 전원 커넥터를 사용하죠. 이 케이블을 통해서도 마찬가지로 십이 볼트 DC 전원이 추가로 공급되는 겁니다. 블로그 사진에서도 아마 우측 상단에 이 보조 전원 단자가 보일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슬롯에도 받고 또 부족하면 보조 전원 케이블로도 받고 이렇게 두 가지 경로로 십이 볼트 전기가 들어오는 거군요. 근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포인트가 나오네요. 블로그 설명을 보니까 지피유와 그래픽 메모리는 십이 볼트의 전압으로 작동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니, 십이 볼트를 받아놓고 왜 그대로 안 쓰는 거죠? 일부러 낮춰서 써야 하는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나요?
네, 그게 바로 이 PCB 위에서 일어나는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그래픽카드의 두뇌 역할을 하는 GPU, 그러니까 그래픽 처리 장치죠. 그리고 지피유가 작업할 데이터를 잠깐 저장해두는 그래픽 메모리. 얘네들은 아주 미세한 공정으로 만들어진 반도체 칩이거든요.
네네.
이런 민감한 부품들은 높은 전압에 굉장히 취약해요. 십이 볼트를 만약에 직접 공급한다. 그럼 바로 타버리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얘네들이 필요로 하는 전압은 훨씬 낮아서 블로그에 따르면 보통 일 볼트에서 한 일 점 오 볼트 사이, 그 정도의 아주 낮은 직류 전압이에요.
와, 십이 볼트에서 일 볼트대로 낮춰야 한다고요? 그 차이가 엄청나네요.
그렇죠. 엄청난 차이죠. 그래서 그래픽카드 PCB 위에는 이 십이 볼트 전압을 지피유와 메모리가 딱 필요로 하는 정확하고 또 안정적인 낮은 전압으로 변환해주고 또 안정화시켜주는 그런 부품들이 아주 빼곡하게 들어차 있는 겁니다. 블로그 그림에서 네모 박스로 표시된 부품들이 있잖아요. 걔네들이 바로 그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는 주인공들이라고 할 수 있죠.
아하.
이 전압 변환 과정이 얼마나 설계가 잘 되었느냐. 이게 그래픽카드의 성능뿐만 아니라 안정성, 그리고 수명에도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품들 이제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그 전에 블로그에서 전자 부품, 소자, 소자라는 용어를 먼저 설명해주고 넘어가네요. 이건 기본 개념이니까 한번 짚고 가는 게 좋겠죠.
네, 소자, 한자어죠. 소자. 이건 전자회로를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 부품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음, 비유하자면 레고 블럭 하나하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아, 네네. 부품 하나하나를 말하는 거군요.
그리고 트랜지스터 Q 같은 것들, 이게 전부 소자에 해당합니다. 그래픽카드 pcb 위에는 이런 소자들이 정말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붙어서 각자 자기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거죠.
와.
자, 이제 블로그 설명 순서에 따라서 그래픽카드 전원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소자들을 하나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블로그에서 첫 번째로 설명하는 부품은 일. MOSFET, regulator, fet 이렇게 되어 있네요. 노란색 사각형으로 표시된 부품인데요. 이름이 좀 어려운데 역할이 뭔가요?
MOSFET, 네, MOSFET. 이게 Metal Oxide Semiconductor Field Effect Transistor의 약자인데 엄청 길죠?
네, 너무 기네요.
그냥 MOSFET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이게 트랜지스터의 한 종류인데요. 그래픽카드 전원부에서는 아주 핵심적인 역할, 바로 전압 조절을 담당합니다. 블로그에서 비유를 정말 기가 막히게 들었는데 마치 수도꼭지와 같다는 거예요.
수도꼭지요? 아.
네, 십이 볼트라는 아주 강한 수압의 물, 즉 전기가 들어올 때 이 수도꼭지를 조절해서 물의 양, 즉 전압을 지피유나 메모리가 필요로 하는 수준까지 확 낮춰주는 거죠. 뭐 regulator나 FET, Field Effect Transistor라고도 불리는 이유도 바로 이런 전압 조절 기능 때문입니다.
오, 수도꼭지 비유, 이거 확실히 와닿는데요. 십이 볼트 물줄기를 받아서 일 볼트짜리 졸졸 흐르는 물로 바꿔주는 어, 마법의 수도꼭지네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블로그의 두 번째 설명, 이. 코일, 코일 인덕터. 이건 파란색 사각형으로 표시되어 있고 엘알 이십이라고 적혀 있네요.
네, 코일 또는 인덕터라고 부르는 부품입니다. 자, MOSFET이 전압을 낮춰줬잖아요.
네.
그럼 이 코일은 전류의 안정화를 담당해요. 전기가 흐를 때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어떤 전기적 노이즈, 그러니까 잡음 같은 게 섞일 수도 있고 전류량이 미세하게 막 출렁일 수도 있거든요. 코일은 이런 것들을 걸러내고 전류를 좀 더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흐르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이번엔 필터 같은 역할이군요.
그렇죠. 비유하자면 물이 파이프를 지날 때 이물질 걸러주는 필터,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MOSFET을 통과한 전기가 다음 단계로 가기 전에 이 코일을 딱 거치면서 아주 깨끗하고 안정적인 직류 전원, 디씨 전원으로 한번 다듬어지는 거죠.
블로그 설명처럼 이렇게 구리선이 감긴 형태도 있고요. 아니면 네모난 검은색 큐브 형태, 이걸 초크 코일이라고 하는데 이런 형태도 많이 사용됩니다.
이야, 수도꼭지로 양을 조절하고 필터로 깨끗하게 만들고. 다음은 뭘까요? 블로그의 세 번째, 삼, capacitor, 콘덴서입니다. 이건 저도 좀 들어본 이름 같아요. 붉은색 사각형으로 표시된 원통형 부품들 맞죠?
네, 맞습니다. Capacitor 또는 우리에게는 콘덴서라는 이름이 더 익숙할 수도 있죠. 이 부품의 역할은 전기의 임시 저장이에요. 블로그의 비유가 여기서도 또 아주 적절한데 바로 물탱크 역할입니다.
물탱크요. 아.
네. 모스펫하고 코일을 거쳐서 깨끗하게 정류된 전기가 지피유나 메모리로 가기 전에 이 capacitor에 잠시 저장이 되는 거예요. 왜 저장을 하냐면 GPU 같은 부품은 작동 상황에 따라서 순간적으로 많은 전기를 확 필요로 할 때가 있거든요.
네네.
그때 이 capacitor가 저장해뒀던 전기를 즉시 공급해주면 전압이 뚝 떨어지는 걸 막고 안정적으로 유지를 시켜줄 수가 있어요. 반대로 전기가 약간 남을 때는 또 저장해 두고요. 그러니까 전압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일종의 완충작용을 하는 아주 중요한 부품이죠.
완충작용 중요하겠네요.
네. 그래서 전력 소모가 큰 지피유나 메모리 칩 주변에 보면 이 capacitor가 여러 개 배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정말 수도꼭지, 모스펫, 필터, 코일, 물탱크, capacitor까지. 비유를 쭉 들으니까 각 부품의 역할이 머릿속에 딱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삼 단계를 거치면 전압 변환이 끝나는 건가요?
음, 거의 다 왔는데요. 한 가지 중요한 부품이 더 남아 있습니다. 블로그에서는 그림에는 없지만 사, PWM, Pulse Width Modulation, 이걸 추가로 설명하고 있어요.
PWM 컨트롤러. 이건 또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PWM 컨트롤러는요, 앞에서 설명했던 그 모스펫, 즉 수도꼭지를 아주 정밀하게 제어하는 두뇌 또는 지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모스펫을 조종하는 역할.
맞아요. 모스펫이 그냥 스스로 알아서 전압을 조절하는 게 아니고요. 이 PWM 컨트롤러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피더블유엠은 펄스 폭 변조, Pulse Width Modulation이라는 기술을 사용하는데 쉽게 말하면 전기 신호를 아주 짧은 간격으로 껐다 켰다 하면서 그 켜져 있는 시간의 비율, 그러니까 펄스의 폭을 조절하는 방식으로 모스펫을 제어하는 거죠. 이걸 통해서 지피유나 메모리가 정확히 필요로 하는 전압, 예를 들어서 딱 일 점 이오 볼트가 필요하다. 그러면 일 점 이오 볼트를 아주 칼같이 정밀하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와.
그냥 수도꼭지를 손으로 대충 트는 게 아니라 정밀 제어 장치가 붙어서 일 초에 수천 번, 수만 번씩 미세하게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정확한 물량을 딱 맞춰주는 거라고 상상하시면 돼요.
세상에, 정말 복잡하면서도 엄청 체계적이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 부품들이 어떻게 힘을 합쳐서 십이 볼트 전기를 지피유와 메모리가 쓸 수 있는 일 볼트대의 안정적인 전기로 바꾸는지 그 전체 과정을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블로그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일. 먼저 메인보드 슬롯이나 보조 전원 케이블을 통해서 십이 볼트 직류 전원이 그래픽카드로 들어옵니다. 이. 이 십이 볼트 전기는 PWM 컨트롤러의 아주 정밀한 제어를 받는 모스펫, 수도꼭지를 통과하면서 지피유와 메모리가 요구하는 훨씬 낮은 전압, 예를 들면 일 점 영 볼트에서 일 점 오 볼트 사이 정도로 강압, 즉 낮아집니다.
네.
삼. 다음으로 이렇게 낮아진 전압의 전기는 코일 필터를 지나면서 전류가 안정화되고 전기적인 노이즈가 제거됩니다. 깨끗하고 부드러운 물줄기로 만드는 과정이죠. 사. 마지막으로 이 깨끗해진 전기는 캐패시터, 물탱크에 잠시 저장되어서 전압 변동을 막아주는 완충 역할을 한 뒤에 최종적으로 지피유와 그래픽 메모리에 흔들림 없이 꾸준하고 안정적인 전압을 공급하게 되는 겁니다.
와, 정말 단계별로 역할 분담이 확실하네요. 마치 작은 발전소하고 정수 시스템이 이 얇은 pcb 기판 위에 그대로 압축되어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지피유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여러 개 박혀있는 네모난 칩들, 그게 그래픽 메모리죠. 거기에도 각각 이런 과정을 거쳐서 전원이 공급된다고 보면 되겠군요. 네, 이제 전원 공급의 비밀은 어느 정도 풀린 것 같고요. 블로그에서 다음으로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그래픽 메모리의 중요성이네요. 지피유만큼 그래픽카드 메모리 용량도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건 왜 그런 건가요?
아, 이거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우리가 그래픽카드 사양 볼 때 뭐 알티엑스 사공팔공 십육 지비 이런 식으로 모델명 뒤에 메모리 용량이 꼭 같이 표시되잖아요.
네, 맞아요. 항상 붙어 있죠.
이 그래픽 메모리, 브이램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게 하는 역할이 뭐냐면 지피유가 처리해야 할 아주 방대한 양의 그래픽 데이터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게임 속 캐릭터의 복잡한 텍스처, 그러니까 질감이라든지 쓰리디 모델 데이터, 아니면 화면에 최종적으로 표시될 이미지 정보 같은 것들을 임시로 저장해두는 고속 작업 공간이에요. 지피유가 아무리 빨라도 당장 작업해야 할 데이터를 가져올 공간이 부족하거나 느리면 제 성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아, 병목 현상 같은 게 생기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네. 마치 요리사가 아무리 손이 빨라도 재료를 놓아둘 조리대가 막 너무 좁으면 요리 속도가 느려지는 거랑 똑같은 거죠. 특히 요즘처럼 사케이 같은 고해상도 환경에서 아주 복잡한 그래픽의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고화질 영상 편집, 쓰리디 렌더링 같은 작업을 할 때는 처리해야 할 데이터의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블로그에서도 예를 들었듯이 최소 사 기가 이상, 요즘은 뭐 팔 기가, 십이 기가, 십육 기가, 심지어 이십사 기가까지도 그래픽 메모리 용량이 점점 커지는 추세입니다.
따라서 강력한 GPU 성능과 함께 충분한 용량, 그리고 빠른 속도의 그래픽 메모리를 갖추는 것이 고성능 그래픽카드의 필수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GPU 혼자서는 안 되고 메모리랑 같이 가야 하는군요. 둘 다 중요하네요. 어, 블로그 마지막 부분에서 아주 이해하기 쉬운 비유를 하나 더 들어주네요. 피씨의 주요 부품하고 비교하는 건데요.
네, 이 비유가 그래픽카드의 구조를 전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픽카드 자체를 그냥 하나의 작은 컴퓨터 시스템이다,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때 그래픽카드의 핵심 연산 장치인 지피유는 컴퓨터 전체 시스템의 CPU, 즉 중앙처리 장치, 우리 컴퓨터의 두뇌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지피유가 CPU 역할.
그렇죠. 그리고 그래픽카드에 탑재된 그래픽 메모리, 브이램은 컴퓨터의 메인 메모리, 램, 즉 주기억 장치 또는 작업 공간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씨피유하고 램이 협력해서 일반적인 컴퓨터 작업을 처리하듯이 지피유하고 그래픽 메모리가 아주 긴밀하게 협력해서 복잡한 그래픽 연산을 전담해서 처리하는 거죠. 맞습니다. 우리가 뭐 매일같이 사용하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안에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수많은 부품들이 정교하게 협력하면서 작동하고 있거든요. 오늘 살펴본 그래픽카드 전원부의 원리는 그중 아주 작은 부분이긴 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이 복잡한 기술을 좀 더 친숙하게 느끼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이티 기술에 막 입문하신 여러분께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작게나마 흥미와 또 지식을 더해드렸기를 바랍니다.
결국 이 모든 복잡함이라는 게 전기를 가장 효율적이고 또 안전적으로 필요한 곳에 전달하기 위한 어떤 약속과 규칙들의 집합이니까요.
그럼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늘 그렇듯이 오늘 나눈 이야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탐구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면서 끝맺을까 합니다.
네, 오늘 우리는 전기를 변환하고 안정화하는 부품들의 기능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 특히 모스펫처럼 전압을 낮추는 과정에서는요, 필연적으로 열이 발생해요. 그렇다면 궁금해지는 것은 이겁니다. 이 부품들의 물리적인 배치가 과연 중요할까요? 예를 들어서 열이 많이 나는 모스펫을 열에 상대적으로 좀 약한 캐패시터 바로 옆에 두는 것이 괜찮을지, 아니면 뭐 최대한 떨어뜨려 놓아야 할지 같은 그런 문제 말입니다.
아, 배치도 중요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더 나아가서 그래픽카드에 보면 엄청 거대하게 달려있는 쿨링 팬이나 방열판 있잖아요. 이게 단순히 뜨거워진 부품을 식히는 역할만 할까요? 아니면 이 냉각 시스템의 효율성 자체가 부품의 성능, 수명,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본 그 안정적인 전력 공급 능력 자체에 얼마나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이 작은 pcb 기판 위에서조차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form follows function 의 그런 디자인 원리가 어떻게 구현되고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부품 자체의 성능뿐만 아니라 그것들이 어떻게 배열되고 또 어떻게 식혀지는지가 전체 시스템의 성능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탐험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